노후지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최근에 만난 한 어르신의 이야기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육십오 세로 돌아간다면 가장 먼저 할 일이 있어요. 대기업에서 삼십삼 년간 근무하고 육십오 세에 정년 퇴직한 김현우 할아버님의 이야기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가 봐도 성공적인 직장 생활이었고 주변에서 부러워할 만한 노후 자금도 마련하셨던 분입니다. 하지만 정년 후 십오 년이 지난 지금 그분이 들려주신 말씀이 제 마음을 무겁게 했습니다. 그때 돈만 보고 살았던 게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였습니다. 할아버님의 목소리에는 깊은 후회가 묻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한 분의 개인적인 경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서울대학교 노년학과의 연구 결과를 보면서 이것이 우리 사회의 보편적인 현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은퇴자들 중 무려 칠십팔 퍼센트가 비슷한 후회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 이를 증명합니다. 특히 충격적인 것은 정년 직후 오 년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 중 하나라는 점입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남은 인생의 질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중요한 시기를 완전히 놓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김현우 할아버님은 정년 퇴직 후의 삶에 대해 깊이 있는 통찰을 들려주셨습니다. 그분이 겪은 시행착오와 후회, 그리고 그 속에서 깨달은 인생의 진실들은 현재 오십 대 중반에서 육십 대 초반을 보내고 계신 분들께 매우 소중한 지침이 될 것입니다. 특히 첫 번째로 들려드릴 이야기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내용입니다. 정년 퇴직 후 곧바로 시작한 무리한 사업 도전, 그리고 그 이후 찾아온 예상치 못한 변화까지. 김현우 할아버님의 경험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이제부터 그분이 가장 후회하는 세 가지 선택과 그 속에서 깨달은 인생의 진실에 대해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현우 할아버님이 가장 먼저 꺼내신 이야기는 퇴직금 투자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퇴직하자마자 친구 사업에 오억을 투자했어요. 평생 월급쟁이로 살았으니 이제는 사업가가 되어보자는 욕심이 생겼던 거죠. 할아버님의 목소리에는 아직도 아쉬움이 깊이 배어 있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자금도 충분했고 사업 아이템도 괜찮아 보였다고 합니다. 친구가 운영하던 식당 프랜차이즈였는데 이미 수도권에서 열 개 정도의 매장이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었죠. 투자만 하면 매달 수익금을 받을 수 있다는 말에 솔깃했다고 합니다. 정년 후에는 사업가가 되어야 한다는 주변의 조언도 한몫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예상치 못한 코로나십구 사태로 외식업계가 큰 타격을 입었고 이 년 만에 투자금의 절반 이상을 잃었습니다. 돈을 잃은 것보다 더 큰 문제는 그 시기에 내가 할 수 있었던 다른 소중한 기회들을 모두 놓쳐버렸다는 거예요. 할아버님의 말씀이 가슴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실제로 서울대 노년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정년 퇴직자들의 가장 큰 실수는 준비 없는 재투자라고 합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퇴직자들의 칠십삼 퍼센트가 퇴직금 투자에서 실패를 경험했으며 그중 팔십 퍼센트는 퇴직 직후 일 년 안에 투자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인생의 전환점이었어요. 육십오 세는 아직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기에 충분한 나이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저 돈만 보고 있었죠. 할아버님은 이때를 회상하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정년 퇴직 후 최소 일 년은 재정비의 시간으로 가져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이 기간에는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첫째, 자신의 진정한 관심사를 찾는 것. 둘째, 건강관리 습관을 만드는 것. 셋째, 소소하지만 새로운 일상의 리듬을 만드는 것입니다. 김연우 할아버님의 절친한 친구 박영수 씨 팔십이 세는 정반대의 선택을 했습니다. 그는 퇴직 후 일 년 동안 매일 아침 등산을 다니기 시작했고 도서관에서 평소 관심 있던 역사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영수는 지금 동네 문화센터에서 한국사 강사로 활동하고 있어요. 돈은 적게 버는지 몰라도 눈빛이 살아있더군요. 김연우 할아버님의 두 번째 후회는 가족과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정년 퇴직하고 나서 갑자기 집에만 있다 보니 아내와의 관계가 무척 불편해졌어요. 직장 다닐 때는 이런 문제가 전혀 없었는데 말이죠.
많은 은퇴자들이 겪는 이른바 황혼 이혼의 위기를 그도 겪었던 것입니다. 사십 년 가까이 회사를 다니면서 형성된 생활 패턴은 쉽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출근 시간이 되면 초조해졌고 주말에도 월요일이 기다려졌다고 합니다. 아내는 저보고 당신은 회사하고 결혼한 줄 아나 보다라고 말하곤 했어요. 그때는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지금 생각하면 제가 정말 가족에게 소홀했던 것 같아요. 서울대학교 가족복지학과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 부부 갈등의 주된 원인은 의외로 경제적인 문제가 아니라고 합니다. 오히려 공유하는 시간은 늘었지만 공유하는 관심사가 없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실제로 은퇴자 부부의 팔십이 퍼센트가 대화 부족으로 인한 어려움을 호소했다고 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참 아찔해요. 은퇴하고 처음 이 년 동안 저는 매일 아침 혼자 밥을 먹고 티비만 보다가 저녁에 잠들기를 반복했어요. 아내는 자신의 일상이 있었죠. 노인정도 가고 등산 모임도 나가고 우리는 한 집에 살면서도 서로 다른 세상에 살고 있었던 거예요. 전환점은 뜻밖에도 허리 디스크였습니다. 갑자기 찾아온 통증으로 한 달간 병원 신세를 져야 했는데 그때 아내가 밤낮으로 간호를 해주었습니다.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제가 아프니까 아내도 힘들어하더라고요. 우리가 여전히 서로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아내의 등산 모임에 저도 같이 나가기로 한 거죠. 현재 김현우 할아버님 부부는 주 삼 회 등산 모임에 참석하고 주말에는 함께 시니어 탁구 교실을 다닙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이제는 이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에요. 아내와 땀 흘리며 운동하고 다른 부부들과도 어울리다 보니 자연스럽게 대화도 늘어났습니다. 김현우 할아버님의 세 번째 후회는 가장 마음 아픈 것이었습니다. 제가 가장 후회하는 건 정년 퇴직 후 모든 인간관계를 끊어버린 거예요. 회사 동료들의 연락이 올 때마다 그냥 무시했죠. 이제 나는 은퇴자니까 더 이상 그들과 어울릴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한국노인심리학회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직장인의 정체성을 갑자기 잃는 것은 마치 작은 죽음과도 같은 경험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은퇴자의 육십칠 퍼센트가 심각한 정체성 혼란을 겪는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문득 나는 이제 누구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삼십 년 넘게 저를 정의해왔던 직함이 사라지니 말 그대로 정체성의 위기였죠. 특히 충격적이었던 것은 오랫동안 함께 일했던 후배들의 승진 소식을 들었을 때였다고 합니다. 제가 모셨던 은사님이 늘 하시던 말씀이 있어요. 인생은 마라톤이다. 그런데 저는 제 경주가 끝났다고 생각했던 거죠. 다른 사람들의 경주를 지켜보는 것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뜻밖의 계기로 할아버님의 생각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우연히 참석한 동창회에서 만난 칠십팔 세 박철수 선배님 때문이었습니다. 철수 형은 퇴직 후에 오히려 더 바빠지셨어요. 대학교에서 특강도 하시고 후배들 멘토링도 하시고 무엇보다 눈빛이 살아있었습니다. 박철수 선배님의 조언은 간단 명료했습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지금까지 쌓은 경험과 지혜를 나눌 수 있는 방법은 무궁무진하다. 이 말을 듣고 김현우 할아버님은 과감한 결정을 내립니다. 삼십 년간 몸담았던 회사의 신입사원 멘토링 프로그램에 자원봉사자로 참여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어요. 나 같은 늙은이가 뭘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죠. 하지만 첫 멘토링 세션에서 후배들이 보여준 반응은 제 생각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제 경험이 그들에게 정말 소중한 자산이 된다는 걸 깨달았어요. 현재 김현우 할아버님은 매주 두 명의 후배를 만나 멘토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제가 오히려 후배들에게 배웁니다. 그들의 신선한 생각과 열정이 저를 살아있게 해요. 나이 들어간다는 건 지혜가 쌓여간다는 의미라는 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이제 김현우 할아버님의 경험을 통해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은퇴 후 성공적인 인생 이막을 위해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삼백이십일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 삼은 은퇴 전 삼 년부터 준비를 시작하라는 의미입니다. 돌이켜보면 갑작스러운 은퇴가 가장 큰 문제였어요.
마치 달리는 기차에서 갑자기 내린 것 같았죠. 김연우 할아버님의 이 말씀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이 은퇴 준비를 너무 늦게 시작합니다. 실제로 성공적인 은퇴 생활을 하고 있는 분들의 공통점은 은퇴 전부터 철저한 준비를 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칠십삼 세 이영호 할아버님은 은퇴 삼 년 전부터 주말마다 도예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도예 교실에서 강사로 활동하고 있어요. 수입이 크진 않지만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이는 은퇴 후 적응 기간 이 년을 의미합니다. 서울대 노년학과 김태현 교수는 은퇴 후 이 년은 새로운 삶의 리듬을 찾는 결정적 시기라고 강조합니다. 이 기간에는 무리한 재테크나 사업 시도를 피하고 대신 다음 세 가지에 집중해야 한다고 합니다. 첫째, 규칙적인 생활 패턴 만들기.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운동하고 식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둘째, 부부간 대화 시간 늘리기. 하루 최소 한 시간은 배우자와 산책을 하거나 함께 취미 생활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셋째, 새로운 인간관계 만들기. 동호회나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일은 하루 한 시간의 투자를 의미합니다. 은퇴 후에야 깨달았어요. 하루 중단 한 시간만이라도 자기 개발에 투자했다면 지금쯤 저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었을 거예요. 김연우 할아버님의 이 말씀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앙대 평생교육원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시간씩 꾸준히 새로운 것을 배운 은퇴자들의 삶의 만족도가 그렇지 않은 집단보다 세 배 이상 높았다고 합니다. 이제 삼백이십 일 법칙을 실천해서 성공적인 인생 이막을 살고 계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은퇴 후 완전히 새로운 삶을 만드신 세 분의 사례가 인상적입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칠십일 세 박지훈 할아버님입니다. 대기업 재무팀장으로 일하다 은퇴하신 분인데요. 은퇴 삼 년 전부터 주말마다 바리스타 학원을 다녔습니다. 처음에는 취미로 시작했어요. 커피 내리는 게 좋았거든요. 그런데 은퇴하고 보니 이게 제 새로운 직업이 됐네요.
현재 할아버님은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특별한 점은 이 카페가 시니어들의 문화 공간으로 자리 잡았다는 거죠. 처음 일 년은 정말 힘들었어요. 커피 맛이 일정하지 않다고 손님들이 항의하기도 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매일 아침 일찍 나와서 커피 내리는 연습을 했습니다. 이 년이 지나니까 단골 손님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지금은 하루에 적어도 다섯 명의 새로운 친구가 생깁니다. 두 번째 사례는 육십팔 세 김미란 할머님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전업주부로 사신 분이었는데 남편의 은퇴를 계기로 큰 변화를 맞이하셨습니다. 남편이 집에만 있으니까 저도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작한 게 유튜브였어요. 처음에는 손주들을 위한 동화 읽어주기 영상을 찍으셨는데 지금은 할머니의 살림 비법 채널을 운영하며 십만 구독자를 보유한 인플루언서가 되셨습니다. 은퇴 후 적응 기간 이 년 동안 정말 많이 배웠어요. 영상 편집도 배우고 에스엔에스 마케팅도 배우고 손주들한테 배우는 게 제일 많았죠. 지금은 월 수입이 제법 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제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세 번째 주인공은 칠십오 세 이성우 할아버님입니다. 은퇴 전 건설회사 현장 소장이었던 그분은 지금 도시 텃밭 강사로 제이의 인생을 살고 계십니다. 현장에서 일할 때부터 식물 키우는 걸 좋아했어요. 은퇴하고 나서 하루 한 시간씩 원예를 공부했더니 어느새 전문가가 되어 있더라고요. 특히 인상적인 점은 이성우 할아버님이 개발하신 노인을 위한 텃밭 프로그램입니다. 허리를 굽히지 않고도 농작물을 가꿀 수 있는 특수 화단을 설계하셨는데 이 아이디어가 실제 특허로 등록되었다고 합니다. 나이 들수록 더 창의적이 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경험이 쌓이면서 보이는 게 많아지거든요. 이렇게 성공적인 인생 이막을 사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몇 가지 중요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중앙대학교 노인복지학과 연구팀이 최근 발표한 성공적인 노후생활 분석 보고서를 보면 이런 특징들이 더욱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첫째, 이분들은 모두 수입이 아닌 관심사에서 시작했습니다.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으로 시작하면 오히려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요. 카페를 운영하는 박지훈 할아버님의 말씀입니다. 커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초기의 어려움을 견딜 수 있었어요. 수입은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따라왔죠. 둘째, 작은 것에서 시작해서 꾸준히 발전시켰다는 점입니다.
유튜버 김미란 할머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손주들을 위한 이 분짜리 동화 영상을 찍는 것도 힘들었어요. 하지만 매일 조금씩 발전하다 보니 어느새 삼십 분짜리 콘텐츠도 만들 수 있게 되었네요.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셋째, 반드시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냈다는 점입니다. 텃밭 강사 이성호 할아버님의 말씀이 특히 와닿았습니다. 은퇴하고 나서 제일 무서운 건 고립이에요. 새로운 관계를 만들지 않으면 점점 세상과 단절되게 됩니다. 저는 텃밭 모임을 통해 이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의 친구들을 만났어요. 이게 제가 젊게 사는 비결입니다. 이런 공통점을 바탕으로 전문가들은 은퇴를 준비하는 분들을 위한 사 단계 실천 전략을 제시합니다. 일 단계는 관심사 지도 그리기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행복하게 했던 일들을 모두 적어보는 거죠. 취미, 특기, 좋아하는 일들을 마인드맵으로 그려보세요. 여기서 새로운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단계는 하루 한 시간 투자하기입니다. 관심 분야에 대해 매일 조금씩이라도 배우고 실천하는 것이죠. 처음에는 인터넷 검색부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관련 강좌를 찾아 듣고 전문가들을 만나기 시작했죠. 이것이 박지훈 할아버님의 시작이었습니다. 삼 단계는 작은 커뮤니티 만들기입니다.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 단 한 명을 만나는 것으로 시작해보세요. 김미란 할머님도 처음에는 동네 할머님 한 분과 함께 유튜브를 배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마지막 사 단계는 액션 플랜 세우기입니다. 일 년, 이 년, 삼 년 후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그려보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세부 계획을 세우는 거죠. 목표가 있어야 길이 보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제 목표를 수첩에 적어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실천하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이런 계획들을 실천하는 과정이 늘 순탄한 것만은 아닙니다. 김연우 할아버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의욕이 넘쳤어요. 하지만 현실의 벽에 부딪히면서 좌절도 많이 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포기하지 않은 게 정말 다행이에요. 실제로 은퇴 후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던 분들 중 약 육십팔 퍼센트가 육 개월 안에 포기한다고 합니다. 서울대 노년학과 연구진이 밝혀낸 주요 포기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너무 큰 목표를 설정하는 경우입니다. 처음부터 카페 창업을 목표로 했다면 저는 절대 성공하지 못했을 거예요. 박지훈 할아버님의 말씀입니다. 그저 좋아하는 커피를 더 잘 내리고 싶다는 작은 목표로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올 수 있었죠. 둘째, 주변의 부정적인 시선 때문입니다. 유튜버 김미란 할머님은 초기에 많은 반대에 부딪혔다고 합니다. 자녀들은 엄마가 무슨 유튜브냐며 걱정했고, 친구들은 나이 들어서 무슨 헛짓이냐고 했어요. 하지만 제 의지를 꺾지는 못했죠. 셋째, 경제적인 부담감입니다. 하지만 이성우 할아버님은 다른 관점을 제시하셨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데 들어가는 비용은 투자라고 생각해야 해요. 제가 원예를 배우는데 든 학원비가 부담스러웠지만 지금은 그 몇 배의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어려움들을 극복하기 위한 전문가들의 조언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미니 스텝 전략입니다. 큰 목표를 아주 작은 단계들로 나누어 하나씩 달성해 나가는 거죠. 하루에 커피 한 잔을 완벽하게 내리는 것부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카페 창업이라는 큰 꿈도 이룰 수 있었죠. 둘째, 멘토 멘티 시스템 활용입니다. 비슷한 도전을 하고 있는 동년배들과 소모임을 만들어 서로 격려하고 정보를 공유하는 겁니다. 우리 동네 시니어 유튜버 모임이 큰 힘이 되었어요. 서로 촬영도 도와주고 편집도 가르쳐 주면서 함께 성장했죠. 셋째, 투자 대비 가치 분석입니다. 새로운 도전에 들어가는 비용과 시간을 단순히 지출이 아닌 투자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원예 자격증을 따는데 일 년이 걸렸지만 그 덕분에 지금은 매달 안정적인 수입이 생기고 있어요. 자, 지금까지 우리는 성공적인 인생 이막을 위한 여러 이야기들을 들어보았습니다. 이제 이 모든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김연우 할아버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육십오 세로 돌아간다면 가장 먼저 할 일이 있어요. 바로 아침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는 거죠. 아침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의 시간이 하루를 결정합니다. 실제로 성공적인 은퇴 생활을 하는 분들의 구십 퍼센트가 아침 시간을 철저하게 관리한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아침 시간표는 이렇습니다. 여섯 시 기상 후 삼십 분 스트레칭, 일곱 시까지 산책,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아침 식사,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는 새로운 것을 배우는 시간으로 정했어요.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한 달만 지나니 습관이 되더라고요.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미래 달력 만들기입니다. 박지훈 할아버님이 개발하신 방법인데요. 일 년 후, 이 년 후, 삼 년 후에 자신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적어보는 것입니다. 달력에 미래의 약속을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이 년 후 오월 첫 전시회 오픈, 삼 년 후 삼월 바리스타 자격증 취득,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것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는 일일 일 친구 만들기입니다. 김미란 할머님의 제안입니다. 매일 한 사람씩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보세요. 꼭 깊은 친구가 될 필요는 없어요. 동네 카페 주인과 인사를 나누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이런 작은 관계들이 모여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실천 노트 작성입니다. 이성호 할아버님이 십오 년째 실천하고 계신 방법인데요. 매일 저녁 다음 세 가지를 반드시 적는다고 합니다. 오늘 새로 배운 것 한 가지, 오늘 만난 새로운 사람 한 명, 내일 꼭 하고 싶은 것 한 가지. 이 노트 덕분에 저는 매일이 새롭고 기대되는 삶을 살 수 있었어요. 특히 세 번째 항목이 중요한데, 내일 할 일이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인생이 풍요로워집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육십오 세 정년 후의 삶을 더 행복하고 의미 있게 만드는 방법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김연우 할아버님을 비롯한 여러 선배님들의 경험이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준비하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제 채널에서는 인생의 전환점에 있는 분들을 위한 실질적인 조언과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은퇴 후 부부 관계를 더 돈독하게 만드는 황혼 데이트 꿀팁들을 준비하고 있으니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함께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은 마치 책과 같습니다. 육십 대는 새로운 장의 시작일 뿐이에요. 이제부터가 진짜 여러분의 이야기를 써나갈 시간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아직 많은 페이지가 남아있으니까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새로운 챕터를 시작하는 작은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